오늘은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50일 뒤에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오순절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오순이 50이라는 뜻의 의미가 있지요. 혹시 지난주 주보의 교회력을 보신 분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난주는 부활절 제7주입니다. 부활절 제8주는 교회력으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활절 제7주가 마지막이고요. 단순 계산하면 일주일에 7일 있으니까 7주 지나면 7, 7이 49, 49일이 지난 그 다음 날이 50일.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절. 또 구약 성경에는 오순절 대신에 그래서 칠칠절이라고 하는 말로도 설명을 하고요. 그래서 부활절이 지나고 나서 50일 때가 바로 성령 강림절기가 됩니다. 제가 서울 광림교회에서 부목사역을 할 때 종종 해주었던 일이 있습니다. 아마 웬만한 중대형 교회 이상이면 다 이런 일들을 많이 할 것 같은데 바로 세례 증서를 작성해 주는 일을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해가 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실상은 이렇게 됩니다. 기독교 계통의 학교에 학생으로 들어가든지 아니면 그 학교에서 선생님을 혹은 뭐 교수로 가르치려고 하면 그 학교에서 뭘 요구하냐면 세례 증서를 요구하게 됩니다. 물론 이미 세례를 받은 사람이야 뭐 별 문제 없이 세례 증서를 제가 작성해서 주면 되는데 문제는 평소에 교회를 잘 안 다니던 사람이 와서 세례 증서를 급하게 뭐 받을 수 있느냐, 세례를 급하게 받을 수 있느냐 묻는 사람도 있고, 급하게 못 받으면 일단 뭐부터 좀 써달라? 세례 증서부터 일단 좀 만들어주면 내가 나중에 세례는 꼭 받겠다. 뭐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도 종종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세례 증서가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이제 서울 광림교회에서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물론 저도 감리교 신학대학을 입학할 때에 세례 증서를 제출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제 모교가 세례 증서를 입학할 때 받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세례 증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신학을 공부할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것이 당연한 것 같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굳이 세례 증서까지 요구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이 세례를 받으면 교회 법으로는 입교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례받지 않은 교인을 원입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거의 쓰지 않는 단어이긴 한데 저희가 매년 당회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써야 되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당회 구역회 보고서에 교회 세례교인이 몇 명이고 원입인이 몇 명이고 입교인이 몇 명이고 이거 보고를 해야 돼서 교회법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받은 입교인은 교회법적으로 연말에 당회 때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또 교회의 중요한 어떤 투표를 할 때 행사할 권한을 이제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많이 완화됐습니다만 아직도 세례받은 입교인만이 성찬식에 참여하는 교단도 있고 교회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것을 가지고 폐쇄 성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우리 교회는 누구나 다 성찬에 참여하는 개방 성찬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도 입교인에 따라서 성찬을 받을 수 있느냐 받을 수 없느냐도 결정하는 교단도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3장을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가 당시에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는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의 높은 관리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3절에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니고데모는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영어 성경에도 표현되어 있습니다만 born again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다시 태어난다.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도 사람이 늙었는데 어떻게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가서 태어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그 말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예수님께 오히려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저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말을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합니다. 그것이 5절에 기록된 말씀인데 이렇게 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3절에서는 거듭난다라는 말을 썼고 5절에서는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말을 썼습니다. 결국 3절과 5절을 종합해서 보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를 묻는다고 하면 거듭나는 사람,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고 설명을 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설명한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말도 니고데모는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야 성경 여러 곳을 참조해서 보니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물은 물 세례를 의미하고 성령 세례를 의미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고 받아들이지만 아마 처음 교회에 나오신 분들 입장에서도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마 이해를 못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니고데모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거듭난다고 하신 말씀, 다시 태어난다라고 한다는 이 말씀은 우리가 옛날 사람의 모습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만 그래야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육적으로 태어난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고, 그래서 육적으로 태어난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중요한 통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물과 성령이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우리 인간성의 삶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씀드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말하는 것이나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과 성령이 우리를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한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물로 세례를 받습니다. 분명 세례라고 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의식이고 의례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담겨진 본질적인 내용은 뭐냐면 거듭남과 다시 태어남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요즘 한국에서 결혼식 문화를 이야기하는 많은 뉴스를 제가 보는데 지난주에는 이런 기사를 하나 봤어요. 축의금을 5만 원을 할 거면 아예 가지 않는 게 예의다. 이렇게 얘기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즘 밥 한 끼 먹으려면 결혼식장 가서 얼마쯤 될 것 같아요? 보통 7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한대요. 그래서 5만 원 축의금 내고 가족 넷이 가면 그것처럼 민폐인 게 없다. 그래서 5만 원을 축의금 할 거면 아예 가지 말고 통장으로 돈을 보내라. 결혼식이 그만큼 화려해지고 많이 돈을 들여다 보니까, 물론 그렇게 화려하지만 그 본질은 역시 결혼식에 중요한 것은 부부가 되는 사람의 사랑이 본질인데 자꾸 본질은 없어지고 화려함만 드러나는 것이 한국의 결혼식 문화가 아닌가 그런 생각하면서 또 안타까운 마음을 제가 가지게 됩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의 본질적인 내용은 그냥 물로 머리에 얹어서 의식하고 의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의 거듭남과 다시 태어남이 본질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세례를 주다라고 하는 말을 희랍어로 βαπτίζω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영어의 표현도 바로 여기서 유래가 됐지요. Baptize가 바로 여기서 유래된 단어이고요. 그런데 βαπτίζω라고 하는 말의 원뜻은 씻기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뭘 씻기느냐? 죄와 죄의 마음을 씻기는 것이 바로 세례라고 하는 말의 의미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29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 세상 죄를 지고 간다라고 하는 말에 이 간다, 지고 간다라고 하는 말에 지고 가다라고 하는 희랍어가 아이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말의 원뜻도 치우다, 제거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 성경도 같이 기록한 이유가 영어 성경 NIV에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간다는 말을 뭐라고 썼어요? Take away로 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를 뭐 하시는 분이에요? Take away, 없애시고 멀리 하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세례 요한은 설명하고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의 의미를 다시 우리가 영어대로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간다라고 하는 이 말은 세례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와 죄의 마음을 씻어준다라고 하는 의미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하면 죄와 죄의 마음을 어떻게 씻느냐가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가 됩니다. 당연히 죄와 죄의 마음은 물로 씻을 수는 없습니다. 물로 씻을 수 있다면야 매일 샤워하면 우리의 죄와 죄의 마음이 깨끗이 없어지겠습니다만은 결단코 물로는 우리들의 죄와 죄의 마음을 씻어낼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고, 더럽혀진 양심을 물로는 씻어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물 세례는 만 가지고는 안 되고 꼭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다? 성령 세례가 우리에게 필요해서 우리 마음에 더러워진 죄를 씻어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물론 이것도 성서적인 근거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보면 33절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3장 11절과 누가복음 3장 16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에는 없는 불로 세례를 준다는 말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덧붙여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물, 성령, 불세례를 이렇게 서로 세 고리를 연결시켜 생각해 보면 세례 요한이 전하고자 하는 의도는 분명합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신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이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령 세례와 불 세례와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도 여전히 존재합니다만은 세례 요한이 말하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베푸시는 성령 세례와 불의 세례는 분명 세례 요한이 베푸는 물 세례보다는 능력이 많고 권능이 많은 것이다. 나와는 차원이 다른 예수님의 능력을 세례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복음서 모두에서 예수님은 분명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분으로 등장을 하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사복음서 전체에서 예수님이 물이건 성령이건 불이건 세례를 주었다는 기록이 단 한 군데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기록이 없다고 해서 안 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물론 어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요한복음 3장 22절과 4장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세례를 주었다라는 기록이 등장을 하긴 합니다만은 요한복음 저자는 4장 2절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설명을 합니다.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세례를 베푼 것이 아니다 라고 오해를 풀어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성경 기록 어디에서도 예수님이 세례를 주었다는 기록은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세례 요한이 말하는 이 물과 성령의 세례, 그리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덧붙여진 불세례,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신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말의 참뜻을 우리가 알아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참뜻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에 비하여 물과 관련된 내용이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이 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대로 이해해야 요한복음을 이해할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요한복음 2장에 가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드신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3장에 가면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니고데모와의 이야기를 통해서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4장에 가면 수가라고 하는 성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면서 예수님도 내가 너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줄 것이다 라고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5장에 가면 베데스다 연못가의 병자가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서도 연못가의 물이 움직일 때에 이 병자가 나을 수 있는 기적을 소개하면서 연못가의 물이 또 등장합니다.
그리고 7장에 가면 예수님은 물과 관련하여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말씀이고 우리가 수요일마다 수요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는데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말씀인데 요것은 우리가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처럼 요한복음에서는 끊임없이 물과 관련하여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물을 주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보면 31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자신이 물로 세례를 주는 분명한 목적을 설명합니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님을 알리기 위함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수님만 나타내고 예수님만을 알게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의 삶의 목적이었는데 그럼 그 예수님을 어떻게 물로 알린다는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한 대로 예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위하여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풉니다. 그리고 포도주로 변화된 물이 등장합니다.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라고 말합니다. 수가성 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그런 물을 예수님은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을 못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물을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이렇게 이어 말씀드리면 물이 상징하는 의미가 어렴풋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제 어렴풋이 보이는 이 물의 의미를 확실하게 하기 위하여 좀 더 멀리 좀 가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3장에 가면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을 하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물로 세례를 주시지만 또한 더불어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말씀이 곧 물이고, 그러기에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새 계명이 우리를 죄에서 깨끗이 씻어 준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15장 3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예수님이 주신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깨끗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교회에서 물로 세례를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단지 물로 씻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말씀으로 내 병든 마음, 말씀으로 내 죄된 마음을 씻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세례의식의 본질적인 내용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물은 육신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물이 아니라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서 영혼이 마르지 않는 샘물을 마련해주는 물이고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주는 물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은 우리 영혼 깊숙이 있는 죄의 종양을 잘라내게 됩니다. 그러기에 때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아픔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양심에 찔리기도 하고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번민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4장 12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이 우리를 찌르게 해서 아프게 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병든 마음, 죄로 오염된 우리의 영혼을 깨끗이 씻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낫게 하시고 치유하게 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주님의 가르침인 이 물은 성령, 즉 거룩한 마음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씻어주었기에 깨끗해졌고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에 거룩한 마음 성령이 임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근거는 예수님의 말씀이어야 하고 이 말씀을 통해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덧붙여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오늘 세례 요한은 오늘 본문 32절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성령 강림절 주보를 만들면서 앞에 화면에도 비춰져 있겠습니다만은 비둘기가 내려오는 그런 상징적인 그림이 아마 비춰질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뭐냐면 비둘기가 평화의 상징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성령이 비둘기로 표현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비둘기가 평화의 상징으로 쓰여진 것은 근대의 일의 문제지 이때 당시에 비둘기는 평화의 상징으로 쓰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령을 비둘기로 표현한 것이 평화의 상징으로 쓴 것은 결코 아니란 사실입니다. 자, 그럼 비둘기가 성경에 어디에 등장하느냐면 혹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노아가 온 세상이 악으로 가득했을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말씀하시고 40일 주야로 비를 내려오게 해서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노아가 방주에서 물이 다 말랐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새를 내보내게 되는데 그때 내보낸 새가 까마귀와 비둘기였습니다. 근데 비둘기는 나가서 뭘 물고 왔지요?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와서 땅이 말랐음을 노아의 식구들에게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노아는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세상의 죄악으로 인하여 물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과 노아가 다시 새로운 계약을 맺게 되는 매개체가 뭐냐면 바로 비둘기가 등장하여 노아와 하나님과의 새로운 계약 관계를 맺게 되고 그를 통해서 무지개 언약을 구약성경의 창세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비둘기도 말씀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무지개 계약은 맑고 아름다운 무지개 마음, 거룩한 마음을 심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총이 담긴 말씀의 계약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마음, 성령을 다시 새롭게 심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계약, 은혜의 말씀이 바로 비둘기로 상징된 것이고 오늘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제자들에게 임하여 그들이 나가 세상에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가 일어서게 됐다고 하는 사실 또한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거룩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봤습니다. 휘황찬란한 힘의 메시아가 아니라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메시아가 아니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정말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고난받는 종으로서 섬기는 메시아를 세례 요한은 알아보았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은 바로 이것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말씀으로 깨끗이 씻음 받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볼 줄 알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교회력은 이제 성령 강림절기를 시작합니다. 이 성령 강림절기는 언제까지 이어지게 되느냐면 추수감사절까지 쭉 이어져 가게 됩니다.
이 성령 강림 절기 속에 성령 곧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품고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씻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깨끗하게 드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게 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거룩한 영 성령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